키움을 만나면 반드시 성공한다.
반갑습니다. 키움TV의 김덕희입니다. 자, 오늘은 흥하는 미용실 원장님의 말씨. 다음 편에는 망하는 미용실의 원장님의 말투 시리즈로 연결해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여러분한테 흥하는 미용실의 원장님의 말의 씨입니다. 성경에도 네가 말한 대로 이루어지게 하리라 하셨다고 하지만 사실은 그건 성경의 문제가 아니고 세상의 자연의 이치예요. 사람은 결코 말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말을 어떻게 쓰느냐가 절대적으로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흥하는 미용실의 원장님의 말씨다. 제가 경험에 의해도 성공하는 사람은 말하는, 즉 말투, 말씨가 달라요. 그래서 오늘은 성공하는 미용실 원장님의 말씨에 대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야기를 할 때 웃음을 띠면서 말한다라는 거죠. 자, 한번 제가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그게 좋아요. 그런데 그게 너무 좋아요. 이게 표정이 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말은 말의 소리가 아니라 말의 표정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표정이. 그것이 자기 감정 표현과 같이 전달이 됩니다. 이것은 제가 강의할 때도 하지만 설득력에서도 절대적인 요소예요. 표정. 자, 두 번째는 이 사람들은 인성을 가르친다. 사람의 품성, 기본이죠. 덕목이란 말이에요. 남한테 호감을 주고 남을 배려하는 그런 덕 있는 인성의 말을 많이 하고 그것을 직원들한테 항상 가르친다. 세 번째는 언어가 순화되어 있다. 언어가 절제되어 있고 순화, 맑게 바뀌어 있어요. 즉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생각대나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걸러져 있는 거죠. 맑은 물처럼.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야단칠 일도 알아듣게 말한다. 자기 감정을 억제하지 못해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억제하고 가라앉혀서 알아듣게 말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상과 벌을 확실하게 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제가 하나 짚고 가고 싶은 것은 좋은 말만 계속하라는 것은 반드시 아니에요. 그러면 그것이 좋은 말과 즉 상과 잘못하는 거에 대한 반대급부적인 말을 동시에 해가는 거죠.
자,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사람은 기대해. 좋은 말을 계속 할 것 같은 사람이 좋은 말을 계속 할 때는 그것이 크게 안 느낀다고요. 그래서 이 좋은 말과 그렇지 훈계하는 이런 말들이 균형을 이루는 것도 중요하다. 따끔하게 혼내고 또 좋은 말을 하면 그 좋은 말이 더 먹히는 거죠. 쉽게 표현하면 흐린 날씨가 좋은 날씨를 더 좋게 하는 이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잘한다. 무슨 얘기일까요? 유머스러워요. 분위기를 항상 밝게 해요. 그러니까 어느 매장은 원장님이 들어오면 꽃처럼 미용실이 살아나고 어느 매장은 원장님이 들어오면 싸늘해질 수 있다는 그런 분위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분위기를 띄우는 사람인가 분위기를 식히는 사람인가라는 것은 자기 스스로 한번 검토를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직원들의 정보를 많이 알고 대화한다. 지금 동생이 뭐하지? 저 그때 그랬다고 그랬지? 이렇게 그 사람의 관심과 그 사람의 취미, 요즘 네가 롤러를 배운 다음에, 스키를 탔다며, 보드를 배웠다며, 윈드서핑을 한 다음에 그 사람의 관심사나 그 사람의 얘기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는 거. 네가 무슨 전공했지? 이런 식으로. 이건 고객과의 대화에도 마찬가지지만 충분히 직원과의 소통을 할 때는 정보를 많이 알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직원들과 수시로 소통한다. 그래서 제가 강의할 때 이야기합니다. 대화는 깊이 하는 것이 아니라 자주 해라. 다시 말해서 자주 만날 때 깊은 대화를 할 수 있게 된다. 자꾸 빠져들어요. 그래서 직원과의 대화도 자주 하게 되면 속마음까지 털어놓는 깊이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다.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주 하게 되면 깊어진다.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흥하는 말씨를 가진 원장님들은 직원들 칭찬을 잘해요. 이때 우리가 조심할 건 뭐라고 그랬어요? 구체적인 칭찬을 하는 게 좋다라는 거죠. 그것이 그냥 구체성이 없는 입에 발린 소리로 하면 그 칭찬은 역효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 원장님들은 칭찬을 해요. 어떤 상황에서도 칭찬을 진실되게 한다라는 거죠. 오, 오늘 스타일 좋은데, 와, 오늘 표정 좋아. 근데 칭찬은 큰 의미가 있다. 뭐라고 그랬어요? 칭찬은 지금 하고 있는 거에 칭찬만이 아니라 오너, 원장님이 바라는 것을 칭찬하는 지혜가 있어야 된다. 오, 잘 입었는데 그럼 잘 입는단 말이에요.
너 공부 열심히 하지? 너도 공부했네. 어쩌다 하루 하는 걸 봤겠지만 그걸 통해서 그 사람이 하도록 하는 거예요. 칭찬은 있는 칭찬이 아니라 그런 행동을 유발하게 하는 요소가 있다라는 부분을 꼭 여러분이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직원을 인격적으로 대한다. 이것은 결코 말로 통해야 돼요. 너는 어떻게 그것도 못하냐? 똑같은 말입니다. 너네 그것도 못하냐? 너는 그것만 하면 잘하는데. 도와 만을 바꿨을 때의 이 직원에 대한 인격, 직원에 대한 에너지, 직원의 긍정, 이 자존감을 건드리지 않는 놀라운 것이다. 다시 봅니다. 너는 어떻게 그것도 못하냐? 너는 그것만 잘하면 최고인데. 이거는 직원, 자식, 부부 사이, 어떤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도만 도자를 만자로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자, 흥하는 미용실 원장님의 말씨는 다르다라는 거죠. 살아있고 순수하고 기가 있고 상대를 기쁘게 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언어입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말을 바꿔서 여러분의 말의 씨앗을 뿌려서 좋은 열매를 맺고 꽃을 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서두에 했던 말 다시 한번 합니다. 내가 말한 대로 이루어지게 하리라. 즉, 그 내가 한 말은 가장 가까이 내가 듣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말을 바꾸면 인생을 바꿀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세일즈 상담책으로 고객을 사로잡는 말이라는 책을 집필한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읽어보고 계실 줄 압니다마는 그 말이라는 것이 인생 세일즈에서도 정말 중요하다. 자, 키움은 여러분의 발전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키움을 만나면 반드시 성공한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키움TV의 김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